네, 이번 시간에도 추사 선생님의 천자문으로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주참적도, 도적의 목을 벤다. 그렇다, 그죠? 벨주자가 보니까 말씀언변 들어가 있습니다. 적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언의 뿔걸주. 이 목벨주자도 원래는 말로서 친다 어떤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언이 붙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벨참자, 수레거에다가 도끼근. 중국에는 형벌도 아주 잔인한 형벌이 많았죠. 수레 사람 매달아 가지고 죽이는 것, 거열형 그러죠. 거자 쓰고 찢을 열자, 거열. 그 다음에 이 도끼근자, 이건 아무 도끼로 목을 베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벨참자가 되고요. 도적, 여기는 적도로 거꾸로 써놨네요. 적도 써보도록 합니다. 조개패. 조개패. 옛날에는 조개 껍질을 가지고 화폐 대신에 썼다 그러죠. 예. 그래서 조개패가 들어가는 것은 전부 돈과 다 관계되는 겁니다. 이 도적 적자도 도적이 돈을 훔치러 온 거죠. 예, 도적. 그 옆에 창과자가 들어가지고 있고, 이 창과.
창과가 있고 열십이 들어있다, 그죠? 도적이 들어오는 것을 10명이 보초를 선단 말인가요? 예, 아무튼 도적적 그렇게 됐고, 도적도, 예, 도자에는 요게 들어가지고 있네. 요거 무슨 자입니까? 요거 피혈이 아니고 그릇명. 요게 점이 있으면 피혈. 그렇죠. 그릇. 과거에는 그릇 같은 것도 도적의 대상이 되었던 모양이죠. 예. 버금차. 버금이라고 얘기했죠. 버금차. 버금이 무슨 말입니까? 버금. 자, 최고 뛰어난 것은 으뜸 그러는 말이 있죠. 으뜸. 으뜸이 있는가 하면 또 어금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금. 어금. 어금은 최고고 버금은 그 다음 가는 것. 우리 이빨 가운데서도 최고 중요한 이빨, 어금니. 그렇죠. 우리 옛날에는 이 막상막하인 관계를 어금버금 했다는 말을 썼거든요. 누가 1등인지 누가 2등인지 구별하기 어려운 상태. 어금버금. 예. 뭐 으뜸과 어금은 같은 의미로 쓰였고, 예. 그 다음 차번은 버금. 버금. 아, 그러네. 금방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 차번 그랬습니다. 그죠? 바로 버금 차자. 예. 으뜸 다음 가는 두 번째. 네. 차상, 차하 이런 말도 있죠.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엔 잡을 포자. 요거는 뭡니까? 선수변이죠. 선수. 혹은 제방변 그러죠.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면 이 선수변 그랬다가, 자, 선수. 또 제방변 그랬다, 그죠? 이 제주 제.
또 모방. 그러면 요것은 손수가 되기도 하고 재주제가 되기도 하고 모방자가 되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호칭들이 손수변, 제방변 이런 말들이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다시 잡을 포자 써보겠습니다. 자, 손수변에다가 <clears throat> 사람 이름보, 딴 말로 클보자도 되죠. 그 당나라의 유명한 시인 두보, 이보자 쓰죠. 이태백 두보. 그러면 왼쪽 것은 뜻이 돼가지고 손으로 붙잡는다, 잡는다 말이고, 오른쪽에 보자는 음이 돼가지고 요게 들어가면 보가 되기도 하고 부가 되기도 하고 포가 되기도 하고 비슷한 음으로 바뀝니다. 우리 흥부가 이런 게 있죠. 흥부. 어떤 데는 흥보, 놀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보 해버리면 바로 이 보자가 되고, 보에서 조금 변형된 게 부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보호할 호, 호, 호한다, 호위한다 말도 된다, 그죠? 이건 또 획도 되죠. 그럼 여기서는 보호할 호자, 아니구나. 제가 잘못 봤습니다. 여기 말씀원변에 붙어야 보호할 호가 되고, 개견변 붙었으면 잡을 획입니다. 짐승을 잡는 거 포획. 아무튼 잡아들이는 거 포획. 요건 획자입니다. 획자 제가 잘못 봤네요. 획. 획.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요것은 두 개구나. 반란할 반. 요것도 발음은 도리어 반 요거 있죠. 이 우측 것이 음이 되고, 이 망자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죠? 망할 망자도 되고 도망간다는 의미도 되고, 망할 망자도 되고 죽을 망자도 되고 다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도망으로 봐줘야 되겠습니다. 반란을 일으키고 도망을 가고 하는 것을 잡아들인다. 예. 그 다음에 포사료환. 포, 배포자 그러죠. 안동포 하듯이 배포 혹은 별포. 그 다음 솔사자가 나옵니까? 솔사, 료, 몰려자구나. 몰려, 몰려. 이렇게 하고 점을 올리고 여기서 자 이렇게 쓰고 조금 변형을 했습니다. 몰려. 다음 환. 이건 주로 청활, 탄환할 때 그 환자지요. 예.
그 옛날에도 이런 무기 가운데 환, 둥근 걸 어떻게 던지고 하는 그런 무기들이 있었던가 봐요. 아, 이런 문제가 되게 어렵습니다. 이걸 포자를 300포자를 보고 100포자를 보고 설사, 또 뭘, 려, 탄환, 환 이러면 아무리 새겨도 안 새겨집니다. 그죠? 응? 뭐 3배를 쏘고 멀리 탄환, 뭐 총알이 멀리 가고 뭐 이래갖고 얘기 안 되는 겁니다. 그 왜 이렇게 안 되느냐면 이 포자가 바로 한나라 때의 그 장군 여포, 여포 사람 이름입니다. 한자 따가지고. 그 다음에 료자도 의료라는 그 사람 이름입니다. 그 여포는 활을 잘 쐈고, 솔사자니까 그때는 총은 없을 테고 활을 잘 쐈고, 또 의료란 사람은 이 환 무슨 쇠붙이 가지고 어떻게 공격하는 탄환 같은 그걸 또 잘했다. 이렇게 한자가 어려운 게 이게 어렵습니다. 그죠? 한 글자 가지고 이렇게 새겨야 되니까, 이 만약에 포자를 옆으로 못 새겨내버리면 이거 전혀 엉뚱한 말이 돼버리고, 다 새겨놔도 뜻이 엉터리 돼버리죠. 자, 그 다음에는 해금 완소. <clears throat> 이것도 그렇습니다. 해금 완소. 해하는 해강이를 얘기하고, 완하는 것은 완적이, 둘 다 사람 이름입니다. 여기 뵈서 이렇게 하고, 예산, 금고금. 추사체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약획을 아주 강하게 그어버리고, 그 다음에 파임을 도로 가늘게 하고, 약획을 아주 강하게, 파임을 약하게, 일반적인 필법하고는 좀 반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언제 한번 보고요.
자, 위에서부터 전체 쭉 한번 보고, 자, 밑에서부터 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니 다 보겠네요. 카메라를 움직이지 말고, 종이를 당기는 게 다 보이네. 이제 제가 좀 늘었습니다. 이때까지는 카메라 들고 움직였는데, 그리고 왔다 갔다 했는데, 자, 종이 바꿨어요. 해금 완소, 완. 예. 완 보니까 추사 선생님 호가 생각나네요. 추사 선생님은 호가 뭐 무려 한 200개쯤 됐다 그럽니까? 그 중에 자주 쓰는 게 추사 완단. 예, 그때 완자는 이거 쓰죠. 성완자. 이거 아주 피랍을 걸어가지고 강하게, 강하게, 약하게. 예. 요 입구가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요것은 입과 관계된다, 그죠? 휘파람 소자. 휘파람소. 이렇게 하고, 가늘게 여기서 피랍을 걸어가지고 굵게 한번 당겨 볼까요? 예. 기둥인데도 거의 굵지 않게 썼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한쪽도 넘겨 가지고, <clears throat> 연필 윤지. 여기 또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예. 마음신변이 되게 전부터 찍고, 이렇게. 예. 이건 가늘게 넣고, 이 획을 아주 굵게 여기를 깊이 잡아 가지고는, 자, 이렇게. 이 염자는 편안할 염자인데 여기서는 그렇게 새기면 또 안 됩니다. 그죠? 목념이라고, 무슨 진나라 때 목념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단 얘기입니다. 그죠? 굳이 어떤 사람이 혼자서 요즘 같은 무슨 발명 특허가 있고 하겠습니다만, 그런 게 아니고, 필.
자, 중국 지금은 필자 이렇게 안 쓰지요. 간체자로는 대나무 죽자를 쓰고 대나무 밑에 털이 붙어 있는 것이 붓이다, 그죠? 이렇게 씁니다. 자, 저 정도는 알아둬야 나중에 중국 책을 보더라도 아, 이게 붓필자구나 알 수가 있죠. 다음, 그러니까 윤리할 때 륜자죠. 륜, 삼강오륜, 륜. 인데 이것도 또한 사람 이름입니다. 최륜. 예. 후한 때 종이를 만든 최륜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륜지 이렇게 하고 균이라는 게 나오는데, 자, 세금 점 두 개짜리는 균이 되고 점 하나는 낚을 조자가 되고 그렇죠. 두 개 이렇게 지금 고를균, 균등하다 할 때 균자이고, 예. 아, 그래. 연필, 륜, 응? 윤리할 때 륜, 오륜할 때 륜, 예. 윤지, 최륜이 종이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고, 분교, 임조, 제주교 하겠습니다. 제주교, 제주교.
맡길 임자죠. 맡길 임. 맡길 임자인데 선생님 할 때 어떤 사람이 임자 이거 쓰죠. 사실은 선생이 극존칭이기 때문에 님자가 없습니다. 그죠? 선생이 다인데, 또 어떻게 생각을 하니까 예를 들어 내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아무개 선생 이렇게 했을 때는 또 뭔가 격을 덜 갖추는 것 같아요. 우리말에는 선생님 하는 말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쓸 때는 그만, 선생 쓰고 원래 이 임자가 아니지만 이걸 씁니다. 일종의 말하자면 다시 보자면 가차로 봐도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뭐 아무개 선생 이러면 너무 경솔해 보이거든요. 또 예의가 없어 보이고. 그래서 선생 쓰고 이 임자 이걸 씁니다. 현대식 가차로 보면 되겠습니다. 임, 조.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하고, 셋 해놔놓고, 요렇게 하고, 이래 가버리면, 흐름이 자연스러워지겠다. 예. 여기서 붓을 딱 뒤집어 놓는 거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딱 중봉이 되게. 군교, 임조. 그러니까 위나라 때 마균이라는 사람 이름이 의 균이고, 그 사람은 지남자, 자석입니다. 남쪽을 가리키는 자석을 만들었고, 요건 춘추 전국시대에 임공자란 사람이 낚시를 만들었다. 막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전설 같은 얘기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풀석자. 석. 딴 생각. 자, 이게 해석한다, 푼다 할 때 그 석자입니다. 또 그것만 됩니까? 아니죠. 그 석가모니도 석이죠. 스님들 앞에 석하고 무슨 법명을 붙입니다. 그죠? 성이 석씨가 아니고 스님이란 얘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지러울 분, 실사가 있으면 요것은 뜻을 나타내는 부위고, 부는 음을 나타내는 부위, 그렇다, 그죠? 그 다음에 리속, 이롤리, 이롤리, 그 다음에 속될속, 리속. 어지러운 것을 풀고, 풀어서 하나의 풍속을 일으켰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요번 시간에 엄청 어려운 것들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럼 한자가 빕니다만, 요거 세금자 달리 한번 써볼까요? 세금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예. 문장이 여기서 넉자가 끝이 나니까. 자, 다시 한번 쭉 한번 펼쳐보고 마치는 걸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